촉산검협전 38화 위가장 대결. 난데없이 날아든 칙령에 내 검선이 무당으로 돌아가고 위가장에 모여든 사파가 의기투합해 정파와 대결하네. 벽사촌 근처 작은 산 산자락에 넓은 평지가 있다. 원래 위가장이라는 마을이 있었지만 명나라 말기 전란으로 폐허가 되었다. 인간은 한 채도 남지 않았고 온통 주인 없는 무덤에 백골이 나뒹굴어 흐린 날이면 음산한 귀신 소리로 뒤덮였다. 성에서 멀리 떨어진 외진 곳이라 온종일 지나가는 사람 하나 보기 힘들었기에 대결 장소로 안성맞춤이었다. 아미파는 세부 전략을 세우면서 인원을 적절히 나누어 조를 편성했다. 일단 추운수, 주매, 고행두타 세 사람은 전반적인 상황을 조율하는 우두머리 역할을 담당했다. 염선, 오원지, 치도인, 원원 네 사람이 제갈경화, 울지화, 시림, 오수를 이끌고 좌측을 맡고 원각, 완석, 소인, 허온통이, 주문, 오문기, 재영훈을 이끌고 우측을 담당했다. 백우는 주순, 구림, 장씨남매, 송아, 하가를 데리고 옥천관을 지키되 유사시에 출전하기로 하였다. 옥청과 동원기는 소화상, 주경훈, 손남을 데리고 몰래 자운사를 습격하기로 하였다. 인원 배치가 끝날 즈음 서서히 날이 밝아왔다. 보름날 아침이 되자 후배검협들은 적과 싸울 생각에 한껏 들떴다. 신시가 조금 지나 모두 각자 맡은 위치로 가서 대기했다. 그리고 추운수의 명을 받은 제갈경화가 자운사로 날아가 효월과 자운사 무리에게 유시에 위가장에서 대결하자는 말을 전했다. 구름이 해를 가려 날이 벌써 어두웠다. 유시가 되자 아미파 검선들이 일사불란하게 정해진 자리로 이동해 자운사 무리를 기다렸다. 한편 추운수의 통보를 받은 효월은 바로 사람들을 모아 상의를 마친 후 원래 계획대로 정해진 시간에 출발하기로 하였다. 신시 무렵 무당파의 유근, 제갈영, 수심일, 나도인이 도착했다. 법원은 네 사람이 약속한 시간에 나타나자 크게 반겼다. 아미파를 상대할 실력자가 절실했던 터라 효월도 크게 반색했다. 한창 인사를 나누는데 난데없이 푸른 빗줄기가 정원 한복판에 내리꽂히더니 붉은 비단을 걸친 여인이 대전에 들어섰다. 법원이 누구냐고 물으려는데 여인이 다른 사람은 모두 무시하고 무당파 검선 앞으로 걸어갔다.
사형들, 제 동생 서국주가 간교한 자에게 속아 사악한 무리를 도와주려다 암계에 당했습니다.
유근 등 네 사람은 애초에 주변 친구들이 부탁하고 법원이 몇 번이나 간청하는 통에 차마 거절할 수 없어 자운사 대결에 참여한 것이었다. 그러나 하나같이 음탕하고 분별 없는 짓거리를 일삼는 무리라는 것을 두 눈으로 확인한 후 크게 후회했다. 도저히 그 꼴을 볼 수 없어 며칠 머물다가 대충 핑계를 대고 대결 전에 다시 오겠다며 돌아갔다. 그리고 이날 약조를 어길 수 없어 마지못해 돌아온 것이었다. 네 사람은 용비가 서국주에게 한 짓을 전혀 몰랐기에 성명주가 갑자기 쌍용칙령을 내밀자 깜짝 놀랐다. 네 사람이 쌍용칙령 앞에 무릎을 꿇자 성명주가 사부의 명을 전한 후 바로 사라졌다. 몸을 일으킨 네 사람은 법원에게 유감을 표명했다.
본래 힘을 보태려 했으나 바로 돌아오라는 사부의 명이 떨어졌으니 어쩔 수 없군요. 우리는 이만 돌아가겠습니다.
그러고는 대꾸할 틈도 없이 허공을 가르며 날아갔다. 이때 무당파와 관계가 완전히 틀어졌다고 생각한 용비가 이판사판으로 달려들었다.
이놈들, 시작을 했으면 끝을 봐야지. 이제 와서 겁쟁이처럼 내빼는 것이냐.
이 말과 동시에 손을 번쩍 들어 구자무 우몽검을 날렸다. 맨 뒤에 날아오른 아도이는 구자무 우몽검의 위력을 잘 알기에 감히 맞서지 않고 모두에게 조심하라고 외쳤다. 네 사람은 소매자락을 크게 펼치며 신검 합의를 이루고 번개처럼 무당산으로 달아났다. 용비가 뒤쫓으려 하자 효월이 만류했다.
저런 자들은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야. 대결이 코앞이니 별것 아닌 자들한테 신경 쓸 것 없네. 지금은 대결에 집중해야 하네.
용비는 결국 무당파와 깊은 원한만 남긴 채 검광을 거두어야 했다.
아미파의 고수가 많으니 다들 맞붙기 전에 상대 실력을 잘 파악해야 하오. 스스로 적수가 못 된다 싶으면 차라리 물러서더라도 섣불리 덤비지 마시오. 저들이 옥천관이 아니라 위가장에서 기다리겠다고 통보한 것은 우리가 기습하도록 유인하기 위함일 것이오. 이미 대비하고 있을 것이니 그 말은 신경 쓰지 마시오.
그러고는 원래 계획한 편성 그대로 위가장으로 향했다. 지비, 천지상인, 위소소, 종선생 네 사람은 맨 뒤에 따랐다. 자운사에서 위가장은 수십 리밖에 되지 않아 검광을 타고 금방 도착했다. 자운사의 선봉은 저겸, 좌청허, 소태, 여원자, 적은아, 진랑, 화씨 삼형자, 법원이었다. 위가장은 나지막한 흑산과 빽빽한 황갈나무 숲으로 둘러싸인 황무지이다. 인가가 없고 사방이 온통 무덤이라 개미새끼 한 마리 얼씬하지 않았다. 당장이라도 비가 쏟아질 것처럼 먹구름이 낮게 깔렸다.
수십 장 간격을 두고 산중턱 좌우에 거대한 구름 덩어리 두 개가 걸려 있었다. 아미파는 아직 도착하지 않았는지 하나도 보이지 않았다. 선봉조가 호기롭게 전진하려 할 때 효월과 음양수가 철종, 용비, 유덕, 녹청, 주홍, 설망, 소련, 유연낭 등 본대를 이끌고 도착했다. 효월이 한눈에 상황을 눈치채고 선봉조를 제지한 후 전체 인원을 세 조로 나누고 일단 대기하라고 명했다. 이때 음양수가 구름 덩어리를 향해 검광을 겨누었다.
하하하, 아미파가 대단하다길래 궁금해서 와봤는데 고작 장안법 따위로 눈속임이나 하는 작자들이구먼. 귀한 몸이 납시였거늘 어찌 당장 튀어나오지 않고 아녀자 마냥 숨어서 훔쳐보는 것이냐?
그러자 두 노인이 불쑥 나타났다. 한쪽은 너덜너덜 다 해진 옷을 입은 이른쯤 된 노인이고 다른 노인은 사척도 안 될 만큼 땅딸막하고 비쩍 마른 몸에 낡았지만 정갈한 옷차림이었다. 속세의 눈으로 보면 별 볼 일 없는 몰골이지만 자운사 무리는 두 노인이 대단한 선풍도골임을 알아보았다. 순간 증오와 두려움이 동시에 엄습했다. 음양수는 두 노인이 그 유명한 숭산일호의 추운수와 주매라고 짐작했다. 처음 보는데도 과연 명불허전이구나 생각하며 효월에게 자리를 양보하고 한 옆으로 물러섰다.
효월선사, 그대는 지난날 아미파와 동문의 정을 나누지 않았소? 오대파와 화산파가 흉악하게 이를 데 없는 못된 짓거리를 일삼았기에 제수명 도우가 장미조사의 뜻을 받들어 외공에 힘쓰는 한편 사악한 무리를 제거하고 있는 것을 어찌 모르시오? 도행이 심오하여 속세에 얽매일 까닭이 없을 터인데 무슨 연유로 사파 무리에 끼어들었는지 정말 유감이오. 사실 그대의 뜻은 충분히 짐작하오. 태호혼원 조사가 죽은 후 중심을 잃고 휘청이던 오대파가 여러 문파를 끌어들여 아미파에 대적한다고 하니 이 기회에 사파 세력을 한데 모아 새로운 문파를 만들 속셈이겠지. 그렇게 기반을 만들어 제 장문인을 괴롭히고 도통을 빼앗긴 안갚음을 하려는 것이 아니오? 그대보다 10배 이상 고명한 현진자도 제 장문인의 자질과 실력에 미치지 못함을 인정하고 동해로 물러났소. 도의를 저버리고 사도 편에 서서 정도를 해하는 행위가 크나큰 잘못임을 어찌 모르시오? 후회할 일 만들지 않으려면 지금이라도 당장 본산으로 돌아가시오. 잘못하면 지난 100년간 이룬 공력을 하루아침에 잃을 수도 있어. 그때는 후회해도 소용없어.
효월은 추운수의 말에 크게 노했으나 콧방귀를 뀌고 차분하게 대꾸했다.
과거 장미조사가 아주 관대하셨지. 덕분에 제수명이 도통을 이어받았고 그 후로 저희 문파 제자만 감싸고 돌며 힘없는 이들을 괴롭히고 살육까지 저지르고 있어. 여기에 제수명의 악행을 돕고자 몰려든 소인배들도 제 실력에 취해 다른 문파는 안중에도 없는 자들이 아니오? 이미 여러 문파가 아미파와 절대 공존할 수 없다며 분개하고 있어. 빈승은 대장 노릇 따위는 추호도 관심 없어. 그저 벗이 도움을 청하기에 동참했을 뿐이오. 오늘 대결은 살아남은 자가 승자가 될 터이니 평생 익힌 절기를 모두 발휘해 겨루면 될 일이오. 이제 와서 옳고 그름을 따져봐야 무슨 소용이겠소? 다만 양측 참가자의 수준이 천차만별이라 대결 진행이 쉽지 않을 테니 일단 구름을 걷어내고 그쪽 사람들을 불러내시오. 공력의 깊이에 따라 대결 상대를 정하도록 합시다. 어찌 생각하시오? 허허, 끝내 잘못을 깨닫지 못하고 고집을 꺾지 않으니 어쩔 수 없구려. 그럼 뜻대로 해드리겠소.
추운수에 이어 주매도 한마디 하였다.
기왕 이렇게 되었으니 우리도 봐주지 않겠소.
송산일호가 손을 들어 올리자 좌우산 중턱에서 검선 16명이 모습을 드러냈다. 송산일호는 눈 깜짝할 사이에 물러나 후배들과 나란히 섰다. 사실 효월은 처음 허비랑의 서신을 받았을 때 동해 삼선과 송산일호의 실력을 잘 알기에 함부로 나서지 않을 생각이었다. 한데 가만 생각해보니 오대파는 머릿수가 많지 않던가? 이번 대결을 빌미로 최대한 많이 끌어모아 새로운 문파를 세우고 과거의 치욕을 씻어내리라 생각했던 것이 사실이다. 계속 고민하던 중 아무래도 자운사 세력만으로는 부족할 것 같아 사부에게 도움을 청하러 귀주로 날아갔다. 한데 이게 웬일인가? 합합이 주와 입마로 하체가 타버려 거동할 수 없었다. 회복되려면 적어도 30년이 걸리는 상황이었다. 아쉬운 대로 여섯사제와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했다. 효월보다 먼저 자운사에 도착했던 저겸, 좌청허, 소태, 화씨 삼형제가 합합의 제자이자 효월의 사제이다. 또한 이번 일을 도모하며 장미조사가 남긴 돌상자의 비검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것이 얼마나 무서운 존재인지 알기에 그동안 자중했던 것이 사실이다. 그러나 황산 자금낭에서 얻은 단옥구가 이 비검에 맞설 수 있는 보물이기에 이제 걱정할 필요가 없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이다. 송산일호가 물러선 후 효월이 자운사 무리를 돌아보며 물었다.
누가 선봉으로 나서 보겠소? 저희가 나가겠습니다. 부디 조심하시게.
적염은 조금 전 효월과 추운수가 이야기하는 동안에도 자꾸 섣불리 나서려고 했었다. 송산일호의 실력을 잘 모르는 데다 추운수 말이 안 믿고었던 것이다. 효월이 몇 번이나 눈짓으로 제지했는데 결국 가장 먼저 나서게 되었다. 적염과 화씨 삼형제가 발걸음을 옮기자 아미파에서는 취도인, 염선, 원각, 소인이 앞으로 나섰다. 추운수는 방금 대화를 통해 효월의 속내를 대략 파악했다. 한꺼번에 맞붙으면 불리하다는 것을 알고 1대1 대결을 제안한 것이다. 자운사 측에서 괴상망측한 네 사람이 움직이는 것을 보고 후배들을 돌아보며 대결을 원하는 사람이 있는지 물었다. 취도인 등 네 사람이 자원했고 기다릴 것도 없이 휙 날아갔다. 다음 화에서 이어집니다. 더 좋은 콘텐츠를 제작하기 위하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